요즘 누가 삼성 엘지 써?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인정. 안녕하세요. 어, 저희는 이번에 대학생들을 위한 노트북 추천 컨텐츠로 돌아온 쿱뷰입니다.
쿱뷰입니다. 현재 저희가 쓰고 있는 노트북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hp 엔비 노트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수스 혹은 에이수스라고 불리는 브랜드의 정확한 명칭은 유엑스 사삼공 유를 쓰고 있습니다.
어, 제 노트북은 all gray 심플한 디자인이고요. 이 모서리 쪽은 메탈로 돼 있어서 아주 우아한 그런 디자인의 노트북입니다.
<laughs> 이뻐요. <laughs> 이뻐, 이뻐. 파랑색 정식 명칭은 로얄 블루라고 합니다. 아, 로라, 로얄 블루를 띠고 있고, 어, 디자인 면에서는 꽤 이쁜 편에 속하고 디자인에서도 좀 이뻐서 많은 분들이 찾는 노트북이라고 해요. 그래서 디자인에서 밀리지 않습니다. 일단 성능 같은 경우에는 전문적인 분들도, 어, 전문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쓸 수 있는 성능을 지니고 있고, 어, 좀 꽤 괜찮은 소프트웨어들도 깔 수 있는 기능을 지니고 있고요. 전문적인, 어, 좀 더 자세한 성능은 제가 몰라서 네, 해주실 겁니다.
전문적인 일보다는 약간 과제용이나 인터넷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노트북이라 특별히 성능적인, 어, 사양적인 장점은 없지만 어, 뱅앤올룹슨이라고 좋은 오디오가 탑재되어 있어서 사운드는 아주 최고입니다.
진짜요? 어, 영상 볼 때 좋겠다.
근데 유튜브 볼 때 아주
아, 유튜브 볼 때, 아, 영상을, 영상 볼 때 진짜 좋겠다.
어, 내 거 같은 경우에는 살 때 육십오만 원?
오, 괜찮다. 괜찮은데?
가성비, 가성비 짱.
아, 가성비가 진짜 괜찮은데? 제 거는 제가 현, 제가 현재는 지금 꽤 많이 낮아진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일 년 전쯤에 샀을 때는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를 주고 샀었던 것 같아요. 이런 브랜드들의 공통적인 단점이 에이에스죠.
아, 수리점이 없다.
수리점이 없다. 이거 수리, <laughs> 그쵸?
고장나면 바꿔야 된다. <laughs>
이거 수리점 어딘지 알아?
나는 어, 고장나면 바꿀 거야.
<laughs> 아, 그러네. 저 같은 경우에는 수리점이 국내에 많이 없어요. 국내 제일, 제일 가까운 게 용인 전자상가까지 가야 하지 않을까. 가까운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진짜 수리점을 찾을 수 없는 게 이런 브랜드들의 장, 하, 장점을 다 제쳐버리는 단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아쉽죠.
그리고 내 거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이 킬로그램가 넘어갔어.
아, 이 킬로그램가 넘어가?
가방에 들고 다니는 벽돌.
아, 이 킬로그램가 넘어가. 아, 어, 일단은 저는 대학생분들에게 제 노트북을 완전 추천하고 싶어요. 일단 저도 굉장히 만족을 하는 상태고, 어, 조금 미디어 쪽에 계신 분들이라던가 영상 쪽에 계시는 분들, 그리고 디자인 쪽에 계시는 분들은 이 노트북으로 쓰시는, 어, 소프트웨어나 시스템을 다 쓰실 수 있는 좋은 성능을 가진 노트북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 가장 추천하기도 하고, 가격 면에서 조금 부담을 느끼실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꽤 낮아졌어요. 제가 샀을 때보다 꽤 낮아졌기 때문에, 어, 한번 제 노트북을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미니처럼 영상 쪽이나 어, 그런 전문적인 일을 해야 되는 대학생들은 물론 고사양 노트북이 있으면 좋겠지만 어, 다른 대다수의 학생들은 어, 보통 과제용이나 인터넷 이런 걸로 노트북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어, hp 이 가성비 좋은 하지만 사운드는 빵빵한 어, 이 노트북을 어,
사운드를 굉장히 미, 미시네요.
적극 추천합니다.
어, 저희는 지금까지 노트북 추천을 해봤고요.
어, 다음에는 더 알찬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